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9월 25일 만나의 아침 새벽기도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 매순간 허락되는 귀한 시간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순간들이 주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저희에게 주어질 수 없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풍성한 말씀의 만나가 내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이슬비 같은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에게 친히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저희의 생애를 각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말씀 속에서 저희의 길을 찾고 삶의 문제와 또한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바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우리 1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1절로 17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함께 우리 성경 말씀을 이 뮤트가 돼서 여러분들이 읽는 소리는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읽는 것을 여러분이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장 11절로 17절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경고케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 우리 함께 이렇게 묵상하실 말씀이 너무도 귀에 익숙하고 또 가슴에 뜨거움을 갖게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미 많이 자주자주 듣고 또 설교를 통해서도 나눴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말씀의 의미를 살핀다는 것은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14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에게 제가 읽어드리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은 이 말씀, 사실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여러 차례 읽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그랬지요. 그러면 읽을 때마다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깊은 영적 능력이 다르게 저희에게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몇 가지 질문들을 해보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먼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제 질문에 파묻히게 되는 경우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을 한 20초 정도 제가 드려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주어주신 말씀을 한번 직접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 20초 동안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드리면 제 음악을 제가 들려드릴 테니까 음악이 나오는 동안 한번 직접 한번 좀 오늘 그 보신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들 질문과 묵상을 좀 잠깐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질문을 좀 해보셨습니까? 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어떤 부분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가슴에 이렇게 딱 와닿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하는 질문이나 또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받은 감화를 거기와 한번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여기 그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하는 목적이 신령한 은사를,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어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걸 경고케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은사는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요. 그 다음에 14절부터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빚진 자라 그랬어요. 바울이 도대체 무슨 빚을 지었을까? 이런 질문 한번 해보고요. 또 세 번째는 이 16절부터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라, 복음의 능력이라, 뭐 이렇게 한번 좀 질문을 던져봅니다. 네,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던져보셨는지 저랑 비슷한 질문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질문들이 될 수도 있는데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그 신령한 은사라고 하는 것, 그 말씀 자체가 그 신령한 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 목적은, 신령한 은사의 목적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나눠주어서 그들을 경고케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은사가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아니야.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안위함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신령한 은사란 무엇일까? 사실 바울이 그토록 로마를 가기를 원했던 것이 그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서 그들을 견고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신령한 은사는 예언, 많은 은사가 있죠. 예언하는 은사, 방언하는 은사, 이런 은사들이 있지만은 여기서 말씀하는 은사는 하나님의 진리의 교훈을, 복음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이 구원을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복음에 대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은사를 말하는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성도들의 신앙과 소망은 이제 그저 어린아이의 그런 수준의 그런 신앙이 아니라 청년기, 장년기로 성장하여서 견고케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로 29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배우고 익히고 그 성령의 역사심에 대한 복음의 은사를 갖는 것은 우리가 더욱더 견고하게 되고 주님 안에서 성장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또 그 복음이 온 세계에 증거되는 일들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든든하게 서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성도들의 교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교회 운영에 대한 일들이 필요하죠. 그러나 교회가 진정으로 견고하게 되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의 은사, 말씀에 사로잡히고 그것을 나누는 일, 즉 복음의 방향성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또 회개하고 그리고 고백하고 거기서 경험되어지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이게 신령한 은사, 전도사역의 은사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것은 멀티플한 것입니다. 한 가지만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믿고 회개하고 깨닫고 증거하는 그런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란 바로 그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먹고 나누는 것으로서의 교제가 아니라 영혼에 대한 터치, 영적 경험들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그 영적 경험을 나누는 일을 통하여 서로 믿음에 대한 역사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고 위로하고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영적 교제는 바로 그런 의미에서 말씀 나누고 회개하고 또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전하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런 사이클, 생명적 사이클을 가질 때 진정으로 견고해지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성장은 바로 이런 역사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바울이 진 빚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도대체 나는 빚진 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빚진 자의 대상이 구체적이면서 여럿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 결국 모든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바울은 빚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에 대한 빚을 졌는가? 그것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로, 그들에게 빚진 자인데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라. 즉 복음 증거에 대한 빚을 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받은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있죠. 복음에 대한 놀라운 축복이 있는데 이 축복을 나누는, 복음의 생명적인 능력을 나누는 일에 수많은 주변 사람들에게 빚을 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증거해야 되는데 아직도 증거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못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빚진 자이기 때문에 그 빚을 이제 갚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빛을 증거하는 일에, 복음의 빛을 진 일에는 이 인종의 구분이나 차이나 연령의 차이나 빈부귀천의 차이가 없이 모든 이에게 바울은 복음의 빛을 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고백은 결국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결국 저는 빚을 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저에게 먼저 주신 그 말씀의 은혜들이 있는데 그것을 나누지 않는다면 결국 빚진 자입니다. 그리고 이 빛을 우리가 갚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결국 이 빛으로 인하여 우리는 눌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이 구원을 위한 복음의 빛, 이 빛을 이제 갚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결심과 결단이 포함되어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복음의 능력이란 과연 무엇일까 하는데요. 이 복음은 첫째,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복음 자체가 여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는 바울의 이 고백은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되죠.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라면 부끄러워하게 되죠. 그러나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끄러운 것은 뭡니까 도대체? 부끄러울 정도가 아니라 이건 놀라운 희망과 소망의 소식이거든요. 복음이라는 자체가 복된 복자에다가 복복자죠. 그 다음에 소리음자. 복된 소리란 말이에요. 왜 복된 소리가 부끄럽습니까? 근데 이것은 때때로 우리에게 이 복음에 대하여 우리는 복음의 가치를 모를 때는 복음을 부끄럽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고 했을 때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은 매우 어려웠던 상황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하여 증거할 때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또 권력자들이 그 당시에 로마의 황제들이 바로 이 복음 전파를 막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유대인들이 그것에 대하여 비난하고 비아냥거리고 핍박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복음을 드러내는 일이 자칫 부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조심스럽고 염려가 되고 감추고. 그런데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기를 복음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죠. 복음은 생명을 나누는 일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는 오늘날 저와 또 우리 성도들에게도 복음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거기다가 부연 설명을 합니다. 복음이 왜 부끄럽지 않은가? 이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에요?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에게? 첫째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 복음에는 제한이 없다는 사실이죠. 누구에게나 해당된다는 사실을, 보편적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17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런데 이 복음의 능력을 어떻게 우리가 소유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사실, 요 17절의 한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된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복음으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핵심적인 말씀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이 뭐예요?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나를 위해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모든 이들을 살린다는 사실이죠. 그것을 설명하는 게 복음이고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오직 그분을 믿는 믿음, 십자가의 그 모든 것을 믿는 믿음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고 복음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을 소유하는 방법입니다. 그러한 부분을 실증적으로 경험한 사람이 누가복음 7장 48절로 50절에 보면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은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간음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죠. 바로 복음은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줍니다. 그 죄로 인한 죽음을 깨뜨리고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간음한 여인이든 사마리아 여인이든 중풍병자든 문둥병자든 그 누구도 바로 믿음을 통해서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경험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함의 역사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너무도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쯤에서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또 묵상하실 부분들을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좀 나누시게 되길 바라고요. 여기 특별히 13절에 이는 너희 중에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진정한 열매, 구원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저의 삶 속에 맺혀지게 되길 바라고요. 저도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얼마나 많은 우리 50만에 달하는 우리 한인 커뮤니티, 1900만에 달하는 이 뉴욕 메트로폴리탄 지역의 다민족들, 그들에게 사실은 우리는 다 빚진 자입니다.
이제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의 이 능력을 통해서 그들에게 나누는 사역이 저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그런 사명감으로 그런 믿음의 확신을 통해 복음을 빚을 갚기 위해 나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빚을 지셨다고요? 여러분도 이 빚 갚음의 삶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우리 빚쟁이는 하나님이실지 모르겠어요. 빚쟁이가 우리에게 막 콜렉션 회사에서 보내는 것처럼 그렇게 보내지는 않지만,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무관심하게 죽음 가운데 그냥 방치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 만나는 상황 속에서 귀한 복음의 빛에 대한 깊은 묵상의 결과가 체험되어지시는 삶이 되면 어떨까요? 자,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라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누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주어주신 귀한 말씀의 능력이 체험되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하고 놀랍고 의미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묵상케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저희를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틴 루터를 변화시켰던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 그 말씀이 저희도, 저도 이 아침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도, 아니 우리 뉴욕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9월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고.